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 코골이 수면다원검사, 약물유도하 수면내시경, 그 다음에 코골이 수술까지 코골이와 관련된 거는 이제 저희 병원에서는 전부 다 검사, 치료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 코골이 환자가 오셨을 때 어떤 절차로 검사나 치료가 흘러가는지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골이가 뭔지, 또 코골이를 일으키게 되는 원인은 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전에 영상을 올린 게 있어서 요걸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요번에는 이제 진료 프로세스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보게 되는데, 일단 코골이 환자가 오면 제일 먼저 문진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문진을 하고 내시경으로 어디가 코를 골 것 같은지 파악도 하고 하는데, 바로 이어지는 검사가 수면다원 검사입니다. 수면다원 검사는 실제로 환자가 수면을 할 때 뇌파도 측정하고 심전도도 측정하고 산소 포화도도 측정하고 실제 환자가 자는 모습을 비디오 카메라로 찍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측정해서 환자의 수면 코골이가 어느 정도 심한지 또 어떤 수치들이 문제가 되는지 이걸 측정하는 문제도 있지만, 여기서 객관적으로 코골이를 증명을 하셔야지 양압기를 하든 코골이 수술을 하든 그런 치료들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치 이상이 나와야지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아서 그런 치료 절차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면다원 검사를 1회를 마치고 나면 거기에 대해 이제 일정 수준의 수치가 나오게 되면 치료를 진행하게 되는데, 가장 흔하게 시행되는 치료는 양압기 치료랑 그 다음에 코골이 수술이에요. 양압기 치료는 코에다가 수면을 할 때 양압을 걸어줘서 코골이가 없도록 압력을 쏴주는 기계인데, 양압기를 사용을 하기 위해서는 수면다원 검사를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그거는 뭐냐면 양압기를 차고 수면다원 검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압력을 얼마 걸었을 때 코골이가 없어지는지 우리가 그걸 측정해서 그 양압기 압력을 몇으로 처방할지 결정하기 위해서 수면다원 검사를 한 번 더 하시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골이 수술은 코골이가 어디서 나타나는지 알아야지 우리가 수술할 거 아니에요? 환자한테 마취약을 투여해서 실제로 환자가 잠을 잘 때 어디서 코를 고는지 내시경으로 확인하는 검사를 하게 됩니다. 수술방에 들어가서 환자한테 수면 유도제를 투여하고 환자가 코를 고는 순간에, 무호흡이 있는 순간에 코를 통해서 내시경을 넣어서 입천장 뒤에서 고는지 혀뿌리에서 고는지 그거를 실제로 찍어요. 아, 여기서 고는구나, 여기를 수술하면 되겠구나 하고 이제 나옵니다. 이 검사를 이제 약물유도 수면 내시경 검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판단을 한 대상의 부위를 수술을 하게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수면다원 검사를 한번 하고 양압기를 하실 거면 양압기 차고 수면다원 검사 한번 하시고 양압기, 그 다음에 수면다원 검사를 하시고 수술하실 거면 약물유도하 수면 내시경 검사를 해서 어디서 코를 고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기 수술, 이런 식으로 프로토콜이 진행된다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물유도하 수면 내시경에 대해서는 저희가 잠깐 영상 나올 건데, 내시경으로 이제 어느 부위에 코골이가 발생하는지 진동이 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골이의 뭐 진단이나 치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